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이제 삼십 도가 넘어서 날씨가 더운데, 좀 전번에 비가 두 번 온다 그럴 때 지금 비가 왔어야 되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옥수수 심은 것이 잘 됐는데 날씨가 가물어서 낮에 밭에 와보면 옥수수 이파리가 이렇게 말려 있고 옥수수 제 구실을 못하고 아주 가뭄이 심하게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제 오색 옥수수라고 이거 이제 다섯 가지 색깔이 나는 옥수수를 이제 늦게 심었는데, 요것도 이제 물을 뿌려줬는데, 물을 뿌려줬는데도 아무래도 이제 흠뻑 고랑에 대야 되는데 고랑에 못 대니까 지금 이제 시들고 있습니다. 저쪽도 지금 보시면 지금 방금 전 한 삼십 분 전에 이제 물을 뿌려서 이파리가 조금씩 터지기 시작하는데 이파리가 저 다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 여기는 좀 싱싱한 게 제가 아침에 한 두 시간 동안에 이제 이 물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물을 좀 쏴줬습니다. 이제 고랑에도 넣어주고, 이제 고랑에 이렇게 찍어드려봐. 이렇게 물이 이렇게 고랑에다 대주면 이제 고를 타고 옥수수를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데서 물을 이렇게 흘러보내면 저까지 쭉 내려가서 물을 쉽게 댈 수도 있고, 또 옥수수를 위에다만 살짝 뿌려주는 것보다 이렇게 고랑에다 이제 물을 대주니까 옥수수가 이제 자기 수분 빨아먹는데 충분히 빨아먹기 때문에 이제 옥수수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이제 다시 이파리가 다 펴졌는데, 이제 저 뒤로는 이제 갓 고랑은 이제 또랑이라 어디 들어갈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서 쩐줘주니까 제일 갓 고랑은 이제 물을 이제 못 먹어가지고 조금 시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옥수수가 많이 커가지고 제 키보다 더 커가지고 지금 이제 옥수수가 이제 한두 자루씩 생기면서 거기서 이제 수염이 올라오면서 위에 개꼬리가 이제 올라가서 위에서 이제 이제 수분가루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수, 수정이 돼 가지고 옥수수가 이제 몇 수백 알이 이제 드물지 않고 잘 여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 이제 물이 이제 비가 오든지 아니면 수분을 충분히 빨아먹어야 옥수수가 이제 한 뼘 이상 잘 커가지고 최상품 옥수수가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무척 가물어가지고 옥수수가 지금 이제 수분을 못 먹은 상태에서 하루하루를 이제 지내야 되니까 전부 시들기만 하고, 앞으로 며칠만 더 가물고 이제 물을 못 대주면 옥수수 알도 제대로 배기지 않고 그냥 드문드문 박이게 되고, 또 생긴다고 하더라도 반만 열리고 반은 이제 그냥 말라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을 내서 지금 이제 물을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를 심으셨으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이제 물을 못 대주셨으면 고랑에다도 물을 대주고, 아니면 고랑에 대기가 어려우시면 이렇게 좀 뿌려서라도 옥수수를 이제 수분을 빨아먹어서 옥수수가 빨리 이제 한두 자루씩 열리고 개꼬리가 나와가지고 수정이 돼서 옥수수가 이제 좋은 최상품 옥수수 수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는 이제 제가 이제 전번에 이거 어렸을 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 지금부터 심는 옥수수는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이제 도랑이 좀 깊어야 장마 때 비가 많이 와도 이제 물, 물, 이제 무서르지 않아서 옥수수가 잘 크게 되는데, 봄에는 이제 알다시피 이제 사월 초순경이나 사월 한 오일경, 육일경 되게 이제 씨로다도 심고 이제 모종을 그때 심으면 옥수수가 지금 이렇게 이제 열려가지고 이제 수염도 나오고 이제 칠월 아마 칠월 달, 칠월 한 말경쯤이면은 아마 수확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봄에 옥수수는 이렇게 두둑을 높이 하고 심으시는 것보다 골을 타고 고랑에다 심어가지고 이제 물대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랑에다 심었으니까 깊이 이제 옥수수 뿌리를 박으니까 가뭄도 덜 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무래도 높은 데 심은 것보다 깊은 데 심으니까 이게 옥수수가 이제 쓰러지는 것도 덜 쓰러지고, 또 비닐 멀칭을 안 하니까 나중에 옥수수가 이제 수확을 끝내고 옥수수자루 이제 비고서 비닐을 안 거둘 수가 없으니까 비닐을 거들려면은 이 발이 박아가지고 좀 걷기가 일반 고추나 다른 거 심은 것보다 걷기가 나빠가지고 저는 비닐 멀칭을 이제 안 한다는 말씀을 드려서 그냥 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비닐 멀칭하고 심은 거나 그냥 심은 거나 물론 바닥에 이제 풀은 몇 개씩 났지만 이 모든 농작물로 이제 풀이 나야 곡식도 잘 되니까 옥수수가 뭐 사람 키보다 더 컸기 때문에 밑에서 풀 조금 자라봐야 이 저기 햇빛을 못 봐서 다 쓰러지게 되고, 또 나중에 풀이, 풀이 쓰러지면 또 이제 거름도 되고 그래서 여러모로 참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봄에 옥수수 심으실 때는 골을 타고 그냥 고랑에다 심으시면 여러 가지가 굉장히 편해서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내년 봄부터라도 이제 그렇게 심으시고, 이제 요즘 심는 옥수수는 이게 두둑을 만들고 심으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제가 그냥 모종이 계속 있으니까 여기서 판매도 하고 모종도 있으니까 칠월 한 이십오일경까지만 양력으로 심게 되면 이제 가을 늦 옥수수도 아주 맛있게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이제 때가 없습니다. 사월 초부터 심으면은 칠월 말까지만 심으면은 옥수수를 이제 계속 수확을 해서 이제 층층이로 드실 수 있으니까, 예, 옥수수 아직도 이제 유월 오늘이 십팔 일인가 십팔 일이니까 아직도 뭐 한 달 이상 옥수수를 심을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 아, 지금이라도 씨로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시장이나 아니면 저희 집에 오셔서 파, 모종을 팔으니까 사다 심으셔도 되니까, 요즘 이제 감자 캔디나 마늘 캔디 이제 그런 이제 대개 들깨를 심으시는데 옥수수도 한두 판 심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는 옥수수를 비올 때 또는 늦가을에 따, 따서 드시고, 또 옥수수를 많이 수확하시면 요거를 따가지고 살짝 쪄가지고 냉동 보관하게 되면 이제 겨울이라든지 지금이라도 꺼내서 드시면 아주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옥수수 많으실 때 그렇게 하셔도 조-, 좋으니까 옥수수는 칠월 한 이십오일까지 심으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이제 옥수수 심고 약을 한 번도 안 줬는데 지금 제가 이제 물을 주-, 주면서 보니까 이제 이 벌레들이 요 개꼬리 있는 데서 이파리를 조금씩 긁어먹고 이제 옥수수가 여물게 되면은 이제 수염 연주로 겨들어가서 그 옥수수 알을 조금씩 먹는데, 그거는 이제 멸강나방이라고 되게 그러는 것 같은데, 그 약을 살충제를 어렸을 때 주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저보다 더 키가 크기 때문에 이제 주기가 어렵고 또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눈 스치고 막 이래서 굉장히 납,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옥수수 줄 때는 허리춤 있을 때 그때 약을 이제 살충제를 한두 번 주시면 옥수수가 깨끗한데, 저는 그냥 친환, 친환경적으로 옥수수 먹을 거라 농약은 주지 않고 그냥 벌레가 조금 먹더라도 그냥 약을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줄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옥수수 수확을 많이 할 텐데, 이제 이런 거를 따서 이제 뭐 나눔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더라도 이제 또 벌레가 먹어서 욕을 얻어 먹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옥수수 상황을 봐서 혹시라도 내일도 비가 말은 뭐 한 이십 밀리미터 온다라는데 올런지 안 올런지 모르지만 또 이제 수요일 날인가? 수요일 날은 전국적으로 비가 이제 다 온다고 그래서 그때라도 비가 한 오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쏟아지면 이 옥수수가 남은 기간에 잘 여물어 가지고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때 옥수수 수확 잘 되면 제가 이제 이걸 싹 따가지고 이제 또 나눔도 한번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 잘 됐는데 이제 가물어서 이제 물을 뿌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안 찍었는데. 댓글이 나온 거 봐. 이거 한번 찍어드려봐, 요거.